믿고 보는 취향 발견 무비큐레이션 O씨네 우리들의 인생 영화 특집 네 번째 비디오 리플레이 시간입니다.
네, 오늘 함께 영화를 리플레이 해주실 분으로 우리의 원석이 형 이원석 감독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매주 와주시니까 너무 좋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그러니까요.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아요.
아, 네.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식사는 잡셨어요?
아, 네네네.
2% 식사는 잡셨어?
아, 네네네.
아, 요즘 유행이라 한번 해봤습니다. 주평님, 식사는 잡섰고? 자, 오늘 영화의 주인공이 우리 주성철 평론가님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이게 영화를 찍으셨네요.
오, 왜?
뭐죠 이게?
네, 제가 제작 단계에 참여를 했습니다.
오!
네.
출연한 거 아니에요? 출연.
오늘 리플레이할 영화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SF 역작 AI입니다.
Hi 성철.
안녕하세요. 배우 전배수입니다. 제 수많은 인생 영화 중에 스티븐 스필버그의 AI라는 영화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요. 인공지능 로봇이 감정을 갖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가장 현실적으로 그린 영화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인간이 과연 로봇을 사랑할 수 있을까? 뭐 그런 질문이요. AI와 함께 가슴 뭉클하고 따뜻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O씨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지양입니다. 네, 일단 저의 인생 영화는 정말 많은데 그 중에 AI는 top 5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 진짜 소년이 되고 싶어하는 그 로봇의 간절함이 와닿았다고 할까요? 일단 엔딩의 어느 순간부터는 저는 정말 눈물 없이 볼 수 없었던 영화인 것 같은데 시청자 여러분도 AI 재밌게 또 감동적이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m David.
Touch it. Feels so real. Oh, that's creepy. Whoa.
I found you. When's your birthday? I never had a birthday. If I am a real boy, then I can go back.
What did you believe the Blue Fairy could do for you?
That she would make me a real boy.
But you are a real boy.
AI 다시 본 소감 다들 어떠셨는지.
맞아요. 그 AI를 본 사람들은 눈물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어떤 감동의 명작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우리 주평님도 오열을 했다라는 소문이 있던데 사실인가요?
네, 엄청나게 울었죠.
AI가 눈물도 있나요?
맞아.
<laughs> 예, 제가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아, 있나요?
푸른 요정을 만났을 때, 정말 폭풍 오열을 했죠.
아.
저는 사실 감동적인 부분도 물론 있었지만 아, 이게 우리 현실과 우리 삶이 더 다가오고 있다는 좀 두려움? 오싹한 기분이 조금 들었던 괴기스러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저는 되게 괴작이었어요.
아, 괴작.
네. 어떤 느낌이었냐 하면은 임필성 감독님의 헨젤과 그레텔 보는
아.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스필버그의 최고의 영화라고 꼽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영화를.
맞아요.
근데 저한테는 약간 컬트 영화 같은 느낌?
아.
그런 영화였어요.
이 작품을 보고 약간 이렇게 상반된 느낌을 갖는 이유가 이 세 분은 큐브릭적인 사람들인 것 같고 저는 스필버그적인 굉장히 따뜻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좋은 건 자기가 다 해.
아.
그렇군요. 아.
자, 말씀하셨듯이 AI는 스필버그 감독의 영화입니다.
네.
이 AI는 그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 혼자서 만든 영화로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스탠리 큐브릭 감독이 준비를 하다가 중단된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아.
Will you die?
Well, one day, David, yes, I will.
I love you, Mommy. I hope you never die.
큐브릭은 가족적이고 따뜻한 스필버그의 정서가 이 AI라는 작품에 더 맞는다라고 좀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스필버그는 아무래도 이 작품을 자기가 만든다고 하면 어떤 식으로든 큐브릭 감독하고 비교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좀 겁이 나서 이 찍을 자신이 없다고 계속 마다하게 됐죠. 그러다가 이제 1999년에 이제 큐브릭 감독이 아이즈 와이드 셧을 찍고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큐브릭 감독의 유족들이 다시 한번 스필버그 감독에게 부탁을 하면서 결국 이게 제작의 각본까지 담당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큐브릭 감독님하고 스필버그 감독님 어떻게 영화적 동지인가요?
그러니까 큐브릭 같은 경우는 워낙에 거장이셨고 그리고 스필버그가 엄청 존경했었어요.
아니면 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20년 동안 그러니까 친분을, 그러니까 친한 친구였죠.
아. 서로 리스펙하고 왜,
예, 리스펙하고, 예.
아.
아, 그런 영화적 동지였군요, 진짜.
그래서 이 두 사람의 협업으로 이 영화는 아주 개성이 강한 괴작으로 탄생했다고 생각해요.
뭐 만약에 이 영화를 스필버그가 아니라 진짜 큐브릭이 만들었다면 이 영화가 어떻게 변했을지도 좀 궁금해지네요.
네. 그래서 사실 원래 큐브릭 감독은 이 작품을 무려 4시간짜리 영화로 만들고 싶어 했다고 해요.
우와.
네, 그만큼 이 원작에 굉장히 꽂혀 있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4시간.
제가 좀 어떤 상상을 해보면 이 인공지능에 관심이 많았던 이 큐브릭 감독은 내가 가지고 있는 로봇이나 인공지능에 대한 생각을 이 작품 하나로 그냥 종식시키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있죠.
AI에서는 모든 인간들이 나쁘게 나오잖아요.
Watch. Watch this.
큐브릭이 만들면 전 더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Now, I'm not gonna cut you. This isn't gonna hurt. I'm not gonna cut your skin. Just tell me when you feel it.
그런 장면이 있었잖아요. 경기장에서 그 버려진 로봇들을
아, 그 쏴지죠.
예.
막 썰리고.
거기서 그 로봇들한테 가해지는 그게 너무 저는 되게 불편했거든요.
그니까.
My time? Is it up already? Goodbye, everyone.
마치 스페인 2를 보는 듯한 어떤 사람들의 어떤 폭력성을 자극하고
예, 그렇죠. 예,
맞아, 맞아.
어떤 그런 거를 오락성으로 만드는 어떤 그런 지점들이 지금의 모습을 많이 투영하고 있다라는 생각도 또 들었습니다.
예, 예.
네.
네, AI는 할리 조엘 오스먼트의 원톱 영화입니다. 이때가 13살이었는데 2년 전에는 식스센스에서 브루스 윌리스와 또 투톱으로 연기를 하면서 또 전 세계를 다 속였잖아요.
와. 맞아요. 네.
네.
진짜로 연기 너무 잘하잖아요. 세계 최고의 아역 배우?
너무 잘해.
아니, 제가 볼 때는 제일 속삭이는 연기를 잘하는 배우가 아닐까 싶어요. 아역 배우가 아니라 그냥 배우. 브루스 윌리스한테 어떤 난 귀신이 보여요 이거랑 예.
I see dead people. 예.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I see. 되게 민망해.
시키면 안 돼, 시키면 안 돼.
또 카메라 나한테 오니까.
예.
예.
<laughs>
I see dead. 아니요, 그냥 넘어가죠. <laughs> 너무 민망해졌어.
<laughs> 아니요, 너무 좋았습니다.
예.
Is it a game?
Now, I'm going to read some words. Can you do that?
Yes, Monica.
AI에서는
Mommy.
What were those words for, Mommy?
되게 사랑스러우면서도 오싹한 느낌.
나. 예.
Mommy.
맞아.
예.
What did you call
Mommy.
Mommy, 식사는 잘 썼어?
네, 아까 콜라보 한번 해봤습니다. 로봇이었다가 그렇게 확 대사를 하니까 어느 순간은 또 이게 마음이 싹 열리기도 하고 되게 오묘한 그런 연기를 잘하더라고요.
Now, look at me.
아, 근데 그 모니카랑 있었을 때 그 씬을 보면은 진짜로 이렇게 로봇처럼 이렇게 서 있다가
Particle.
맞아.
단어를 막 읽어주면서 갑자기 표정이 확 눈빛이 변하잖아요.
Monica. David. Monica.
진짜 무서웠어요.
멍 때리고 있는 표정 자주 보이잖아요.
네, 네.
초점 없이.
로봇처럼.
맞아, 맞아.
근데 와, 저 배우는 저렇게 어린데도 저렇게 잘할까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보면서.
야, 그러니까 저도 이제 처음 이 배우가 등장한 걸 보고 진짜 연기의 신이 나타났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완전히 빠져들었는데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영화를 보는 내내 진짜 감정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인간과 똑같은 이런 로봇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어떨까라는 그런 상상을 계속하게 됐는데요. 부부로 나온 이 모니카와 이 남편 헨리가 이 두 가지 입장을 완벽하게 이렇게 대변해 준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처음에 이 모니카 같은 경우는 너무 이 아이가 진짜 인간 같다라고 해서 좀 경계를 좀 하죠.
I mean, Henry, did you see his face? He's so real. But he's not.
No, he's not.
But outside, he just looks so real. Like he is a child.
그러다가 마미 이렇게 등장을 할 때는 와, 진짜 자신의 이제 아들인 것처럼 사랑으로 대해주고 나중에 이제 불치병을 극복한 아들이 기적적으로 돌아왔을 때도 형제처럼 지내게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It's normal for little boys to feel jealous and competitive. Martin's only been home a month, and it's normal for brothers to challenge each other.
근데 남편 같은 경우는 데이빗을 그냥 기계 혹은 제품처럼 생각을 해요.
Hello, David. And it's creepy. You can never hear him coming. He's just always there.
He is only a child.
Monica, he's a toy.
아, 이 미래 사회 혹은 뭐 이미 그런 시대가 닥친 것 같은데 이 로봇을 바라보는 어떤 인간의 두 가지 상반된 입장을 딱 부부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게 불쾌한 골짜기인 것 같습니다. 로봇이 인간과 어느 정도 이상으로 비슷하면 그 불쾌함이 증가한다는 이론이 있잖아요.
저는 그 이 영화를 통해서 스필버그 감독이 아까 말씀하신 이제 불쾌한 골짜기 이론을 정말 그 실사 영화로 잘 보여줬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스탠리 쿠브릭 감독 자체도 데이빗을 그냥 이렇게 CG로 구현을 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 스필버그는 당대 최고의 아역 배우를 데려다가 이 불쾌한 골짜기 이론을 그대로 적용시킨 거죠. 아니, 이렇게 진짜 같은 로봇인데 당신은 과연 이 아이를 버릴 수 있습니까? 뭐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이다 보니까 이 영화를 보면서 우리가 느끼게 된 어떤 소름이라던가 좀 불쾌한 느낌 이런 것들이 너무나 잘 살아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만큼 연기를 너무 또 잘한 게 아닐까.
Okay.
Why do you want to leave me? Why do you want to leave me? I'm sorry I'm not real. If you let me, I'll be so real for you.
자, 그러면 이 영화의 AI의 명장면 우리 하나씩 얘기를 해볼까요?
저는 그 테디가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His name is Teddy. Teddy, this is David.
Hello, Teddy.
Hello, David.
그중에서 특히 데이빗이 불치병에서 이제 나아서 돌아온 그 집의 그 진짜 아들하고 약간 경쟁하듯이 식사를 하는 장면인데.
Does he eat?
I'm not sure.
그때 이제 데이빗이 뭔가 절대 먹으면 안 되는데 시금치를 막 먹는 장면이
맞아요, 맞아요.
David, stop it. Martin.
근데 시금치를 먹으려고 할 때 테디가 탁 이렇게 잡거든요. 근데 그 약간 그 타짜에서 아귀가 <laughs> 어디서 밑장빼기냐? 라고 하는 그 컷하고 너무 똑같아서 다시 보는데 되게 소소한 재미들이 되게 많았던 영화라는 걸 좀 새삼 느꼈어요.
There's something about inner beauty that
You will break. You will break.
그리고 제가 꼽는 또 명장면이 있습니다. 이 영화의 전부가 될 수도 있어요. 바로 주드로의 등장이에요. 너무 진짜 아름답더라고요.
Hey, Joe, what do you know?
주드로니까 역할이 AI로 보일 수 있다라는 어떤 설득력이 딱 있었습니다.
근데 정말 AI를 한국에서 리메이크한다면 그 주드로 역할은 권율 씨가 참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 오. 표정 뭐죠?
약간 눈 이렇게 하잖아요, 주드로. 식사는 잡섰어? 아, 식사는 잡섰어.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AI라는 영화가 어떻게 보면 동화를 포장한 어떤 철학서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 어떤 AI가 던지는 가장 철학적인 질문이 사실 영화의 도입부에 나온다고 할 수가 있어요.
It isn't simply a question of creating a robot who can love, but isn't the real conundrum, can you get a human to love them back? If a robot could genuinely love a person, what responsibility does that person hold toward that mecha in return?
그때 박사가 굉장히 당황하면서 이렇게 어물쩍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나온 대답이
But in the beginning, didn't God create Adam to love him?
초반부에 그 대답을 보면서 아, 어쩌면 이 영화는 이 영화를 보고 있는 당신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는 그 질문을 함께 좀 풀어가 보자 라는 식으로 느꼈어요. 그래서 그 뒤에 보게 되는 장면들이 계속 우리에게 어떤 그 윤리적인 질문을 던지는 장면들이 계속 나오게 되죠.
이 영화가 2시간이 넘습니다. 처음 근데 개봉했을 때 엔딩 논란이 있었다고요?
엔딩 논란 역시도 이제 큐브릭과 스필버그 감독의 협업 때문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원래 굉장히 비관적이었던 큐브릭 감독의 가장 낙관적인 시선이 담긴 영화이면서 또 원래 굉장히 낙관적인 스필버그 감독의 가장 비관적인 시선이 합쳐진 작품이다.
David, you won't understand the reasons, but I have to leave you here.
Is it a game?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서 우리가 갖게 되는 여러 질문들은 바로 그런 상반된 시선이 계속 충돌하기 때문에 거기서 재미가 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장 잘 알아볼 수 있는 그 장면이 저는 후반부에 있는 것 같아요.
David. You have been searching for me, haven't you, David?
I have a wish to make.
그 마지막 장면을 보면서 만약에 이제 스필버그 감독 같은 사람이라면 그 장면 역시도 아이의 순수한 동심이다 라고 볼 수도 있고, 반대편에서 큐브릭 감독 같은 시선으로 영화를 보자면 어느덧 그 인간의 무책임함을 배워버린 이 한
네.
맞아요.
로봇의 이기심이다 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장면을 두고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는 게 뭐 어떻게 보면 이 작품이 지금까지도 이렇게 많은 질문을 던지는 게 아닌가 싶죠.
잠시 뒤에 지금 O씨네가 뽑은 AI의 명장면이 바로 이어지니까 놓치지 마세요. 다음 리플레이할 영화를 기대하며 비디오 리플레이!
리플레이!
I found you.
Hi. Hi. What day is it?
It is today.
I close my eyes, and there in the shadows I see your light. You come to me out of my dreams across the night.